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와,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에 들어오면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제구 시라 하면 오후 세 시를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 그리고 오후 세 시, 그리고 해질녘에. 유대인들은 이렇게 세 번 기도했어요. 그들도 율법을 따르는 율법 종교의 특성상 철저하게 이렇게 율법적으로 그들의 행동을 통제했고 세 번 의무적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이슬람은 하루에 몇 번 합니까? 다섯 번 합니다. 다섯 번을 의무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 개신교는 상대적으로 기도를 게을리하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자율에 맡기긴 했지만 자율이라는 게 우리 수준이 있다 보니 우리가 우리 자신을 통제하는 힘이 너무 약해서 사실은 때로는 어쩌보면 의무적으로 정해놓고 막 강제적으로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강제로 막 하게 되면은 위선적이거나 외식적으로 할 확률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게으름을 통제하는 데 있어서는 그게 훨씬 더 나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꼭 했다고 그래서 구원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경건의 삶을 통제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자기 스스로 율법을 정해놓고 해도 도움이 되는 일이죠.
근데 이제 보통 자기가 설정하면 <laughs> 자기가 잘 깨버리잖아요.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가 때로는 의무적으로 그걸 했을 때 좀 통제를 해주는 기능도 교회가 좀 하고 있는 거죠. 아무튼 베드로와 요한은 아홉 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성전을, 그 성전에는 여러 가지 많은 그 성, 성전에 올라가는 성에는 여러 가지 문이 많이 있는데 그 미문이 있습니다. 미문. 미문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미문을 통과하다가 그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발견한 거예요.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는 걸 보니까 뭐 구걸할 게 있는 줄 알고 동냥 좀 주세요, 먹을 것 좀 주세요 하고 구걸을 했죠. 이 앉은뱅이는요, 어리 태어나면서부터 걷지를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매어다가 매일 성전 미문에 앉혀놓고 구걸해서 먹고 살게 했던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서 구걸을 하니까 베드로가 베드로와 요한이 딱 서서 그 사람을 쳐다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어? 뭘 주려나? 이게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베드로가 말해요. 은과 금은 내게 없다. 아, 그, 이, 이, 이 사람 얼마나 실망했을까? 은과 금은 내게 없다. <laughs> 이랬다 하니까 아, 되게 뭐 실망했겠죠. 근데 내게 있는 걸 주겠다. 그래, 어, 또 기대를 했겠죠. 뭘까? 내게 있는 걸 내게 주겠다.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를 한 거예요. 일어나 걸으라. 그래놓고는 손을 딱 잡아가지고 확 일으키니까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하던 이 사람이 벼랑간에 발에 힘이 생겨가지고 뻘떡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얼마나 신났겠어요? 그러니까 막 찬송하고 난리를 친 거죠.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 보면 이 사람의 나이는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지금 사십 살이 넘은 사람이에요. 사십 대란 말이죠. 이 사람이 지금 사십 대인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니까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순식간에 걷게 되었던 겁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이. 여러분, 은사가, 우리 성령의 은사가 여러 가지 많이 나타나잖아요, 지금도. 그래서 뭐 부흥 집회 같은 거 하면 안수하면 아우 두통이 사라졌습니다. 뭐 치통도 사라졌습니다. 아우 위, 위, 위가 아팠는데 다 사라졌습니다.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은사들은 우리가 어, 흔히 이렇게 듣, 듣던 것들이라 그럴 만한데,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그런 집회하면서 은사가 나타났는데 뼈가 자랐다, 여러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면 뼈가 지금 완전히 퇴화해가지고 이런 상태가 됐겠죠. 근육도 없고요. 그런데 일어서서 뛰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뼈가 자라고 근육이 붙고 힘이 붙었던 거 아닙니까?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 이 순간에 일어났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갖고 오늘 십일 절 보니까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확 붙잡았어요. 왜 붙잡았겠어요? 너무 감사하고, 그렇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자기 평생 소원인데 말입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얼마나 감사했는지 베드로와 요한을 붙들고 어디로 갔냐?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그곳으로 갔어요. 성 안에 이제 실로암 못이 있고 또 솔로몬 행각도 있고, 그런데 그쪽으로 이렇게 이제 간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을 목격한 사람들도 놀랍고 막 신기해서 지금 전부 솔로몬 행각으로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아홉 시 기도 시간이니까 이 기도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한 모여 있었을 것이고, 늘 기도하러 오는 사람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누굴 봐요? 그 사람 항상 본 거예요. 일, 이, 일, 이 년이 아니고 어쩌면 사십 년, 몇 살부터 거기 앉아있는지 모르지만은 계속해서 봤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뻘떡 일어나 뛰니까 이게 도대체 뭔 일입니까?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 아니겠어요? 불가능한 일이 생긴 것 아니겠어요? 큰 구경거리 생긴 것 아닙니까? 그리고 어떻게 걷게 됐는지 엄청 궁금하지 않겠어요? 그래갖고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솔로몬 행각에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제 이 나은 사람이 베드로 요한을 붙들고 감사하다고 하니까, 아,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이게 낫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다 알았겠죠. 당연히. 그러자 사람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했습니다. 실제로 볼 때는 베드로가 걷게 했으니까요. 하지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왜 이를 놀랍게 여기냐라고 반문합니다. 놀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근데 왜 놀랄 일이 아닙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엄청난 일입니다. 뼈가 자라는 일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순식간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놀랄 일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베드로는 말합니다. 놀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건 사람이 한 게 아니야. 내가 한 게 아니다. 내가 했다면 엄청나게 놀랄 일이다. 근데 내가 한 게 아니다는 것입니다. 누가 했냐?
예수님이 했다. 예수 이름을 믿는 믿음이 했다라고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의 경, 권능과 경건으로 이 일을 한 게 아니다. 내 힘으로 한 게 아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베드로가 증언하고 있는 거죠. 즉 십육 절 보니까 먼저 이름이 했다. 이름, 그 이름, 그 이름을 믿음으로 이 이름이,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 그 이름이, 이 이름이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 이렇게 말하고, 두 번째는 이 이름은 예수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두 개를 합치면 뭐가 되겠습니까? 인간의 권능과 능력으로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이 했는데 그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난 그 믿음으로 했다라고 베드로가 증언한 거죠. 자, 예수 이름으로 행한 일이기 때문에 이건 놀랄 일이 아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증언을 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에게 주목하는 모든 사람들의 눈을 예수님께로 돌립니다. 그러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유대인 아니겠어요? 그 유대인들을 향하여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이 일로 예수를 영화롭게 했다라고 선포하면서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하면서 앞에 있는 그 사람들을 주목해 말합니다. 너희들이 거부하고 죽인 자, 이렇게 증언하는 거죠. 너희들이 거부하고 증언한 죽인 자다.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했는데, 그렇죠? 근데 빌라도는 놓아주려고 했는데 너희는 거부했고 오히려 살인자를 놓아주었고 이 의로운 분은 거부하고 그래서 너희가 이 생명의 주를 죽였다. 그런데 그 죽은 예수가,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그리고 그 예수가, 그 이름이 지금 이 사람을 성하게 한 것이다. 내가 했는데 지금 나를 통해서 했는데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그 믿음이 나를 통해서 이 역사를 했다라고 증언하는 거죠. 베드로가 한 일이 뭡니까? 삼 장 육 절에 다시 해볼까요? 삼 장 육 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뭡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뭐? 이름이죠. 내가 갖고 있는 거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란 말이에요. 이름. 그러니까 그 이름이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란 말이죠. 예수가 성하게 한 거예요. 그렇죠? 예수가.
예수, 이 베드로는 갖고 있는 게 예수 이름이란 말이에요. 예수를 갖고 있어요. 예수 이름을 갖고 있는 거고 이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는 말만 한 게 아니고 직접 손을 잡아가지고 행동하죠. 그 사람을 일으켜 버립니다. 행동한 거죠. 이 행동은 믿음의 결과 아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 이름에서 난 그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손을 잡아 일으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하고 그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그 사람을 잡아 일으켰던 거죠. 여기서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라는 말씀을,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이 말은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니까 예수님을 통해서만 난 믿음이거든요. 엔아이브이 번역을 직역하면 예수님 통해서 온 믿음, 이거는 인간에게 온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믿음, 이렇게 번역을 했고, 공동 번역은 이제 인간 편에서 번역을 했어요. 그 이름을 믿는 우리의 믿음, 그 이름을 믿는 누구의 믿음? 우리의 믿음 이랬어요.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 믿음은 우리 속에서 나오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로 그런 믿음이 주어지고, 그 믿음을 믿는 믿음이 내 안에 있으니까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결국 믿음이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라고 베드로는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역사했다. 여러분, 믿음은 선물입니다. 분명히 믿음은 선물이지만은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건 우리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해야 되니까, 베드로는 그 믿음을 받았고 그 이름을 받았는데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향하여 선포했고 손을 잡아서 일으켰죠. 이게 바로 베드로가 가졌던 그 확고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그 믿음을 실현한 거죠. 그 믿음을 행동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일어났던 거죠. 역사. 만약에 베드로가 아무 일도 안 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은 갖고 있으나 이거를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난 믿음을 실제로 행동으로 드러냈을 때 앉은뱅이는 일어서게 됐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믿음이 있습니다. 분명히 믿음이 있습니다. 아까도 우리 믿음을 위해서 기도를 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우리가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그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 믿음만 확고해서 이 믿음으로만 살아도 우리는 정말 그래도 영적으로 제대로 좀 살 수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에 대한 믿음, 성령님에 대한 이 믿음, 이 믿음으로만 제대로 살아도 정말 훌륭한 그런 신앙의 삶을 분명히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 살잖아요. 대부분 많이 그렇게 못 삽니다. 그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따라합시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연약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해서 그래요. 우리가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알죠. 아는데 하지를 못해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나눠줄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걸 나눠줄 수 있거든요. 자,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습니다. 근데 가지고 있는 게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이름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 믿음이 갖고 있었어요. 앉은뱅이에게 은과 금은 분명히 밥입니다. 은과 금을 줄 수 있다면 줘도 밥을 주는 거니까 가장 귀한 것이겠죠. 그런데 밥은, 이 은과 금은 없었는데 예수 이름을 줬어요. 근데 이게 그 사람을 걷게 했단 말입니다. 밥은 배고픔을 해결해 주지만 걷는 것은 이 사람의 평생 소원이었는데, 생명이었는데, 베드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나눠줬고 그 이름을 믿는 믿음을 행사했어요. 그래서 결국 그 사람에게 정말 귀한 새로운 인생을 줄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도 가지고 있는 건 있어요. 여러 가지가. 무엇을 나눠줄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작은 것 때를 따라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은과 금을 누군가에게 조금씩 나눠줄 수도 있습니다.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눌 수 있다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는 일이 되니, 되니까요. 굉장히 지혜롭고 귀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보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예수 이름이죠. 베드로와 요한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이름이 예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다 모시고 삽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영접한다. 예수를 영접한다. 그게 뭐예요? 그 이름을 믿는다. 믿는 것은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 이름을 믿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앉은뱅이처럼 절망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강력하게 내게 있는 건 너에게 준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할 만한 믿음은 있나요? 아, 이 믿음이 우리에게 많이 없는 거죠.
앉은뱅이처럼 절망하고 있는 사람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고 손을 확 잡아가지고 확 일으킬 만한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없죠. 예수 이름은 금과 은으로는 비교할 수 없는 보배이며 능력인데 말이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서도 이런 능력을 실현해내는 믿음의 통로는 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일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역사의 주인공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주십시오. 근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안 되니까, 안 되다 보니 또 <laughs> 실망해서 더 이상 시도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clears throat> 안 되더라도 어쩌면 계속 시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 날 하게 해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적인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뭐, 뭐 안 돼도 손해는 안 되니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향해서 내게 있는 것, 내가 있는 것 당신에게 줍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오. 예수 이름으로 걸으시오. 라고 이렇게 세상 속에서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세상은 주님의 말씀처럼 오직 의인은 뭘로만 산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만 산다. 계산이 아니고 뭘로만 산다? 믿음으로만 산다. 어찌 보면 돈키호테 같고 바보 같은 삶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말도 안 되는 행동 같은데, 그런데 어쩌면 정말 우리 마음속에 이런 삶이 훈련이 되어서 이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이 믿음이 있다면 그렇게 선포하면 하나님은 믿음대로 역사하실 것 같아요. 저는 요나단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새벽에 요나단, 요즘 사무엘상을 하는데 요나단이 어떻습니까? 지금 블레셋하고 전쟁이 붙었어요. 전쟁이 붙었는데 블레셋 군대는요, 병, 병거가 삼만 대, 마병이 오천 명, 보병은 셀 수 없대요. 그러면 중무장한 군인만 삼만 오천에다가 보병은 더 많을 거 아닙니까? 더 많아. 훨씬 뭐 보병이 많은 거거든요. 그럼 십만 명만 잡아도, 아니 오만 명만 잡읍시다. 뭐 적게. 그래요. 그런데 지금 사울왕하고 요나단은 둘이 같이 전쟁 때 진을 치고 있는데 몇 명이냐 군인이? 사울왕한테는 이천 명, 요나단한테는 천 명이요. 총 합해봐야 몇 명입니까? 삼천 명밖에 안 돼. 근데 삼천 명도 있잖아요. 이렇게 적군하고 있다가 너무 이쪽에 많으니까 무서워갖고 슬슬슬슬 도망 빠져나갔는데 몇 명 남았냐? 육백 명 남았어.
육백 명 남았어. 근데 그때 요나단이 자기 부하, 자기 무기 들고 다니는 부하한테 그럽니다. 야, 우리 저기 블레셋 저 진에 올라가자. 그러는 거예요. 혹시 하나님이 일하실까 모르겠다. 하나님이 일하실까 모르겠다. 우리가 찾아가 봅시다. 사무엘상에. <clears throat> 사무엘상 십사 장입니다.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느니라. 그랬더니 무기 든 자도 그럽니다. 왕자님 가면 따라갈래요. 이게 옆에 누가 있으면 이게 중요해요. 믿음의 사람하고 있으면 같이 따라가는 거고, 부정적으로 있으면 부정적으로 따라가고 <laughs> 그러는데 이 병사도 요나단하고 그럼 따라갈래요? 이러고 갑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이 뭐라 그래요? 우리가 갈 때 저 블레셋 사람들이 너희들 거기 있어, 내가 내려갈게 그러면 하나님이 안 붙인 거야. 올라가지 말자. 근데 갔는데 저 사람들이 일로 올라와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붙인 거야. 그러니까 올라가자. 이렇게 하나님 응답 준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믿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갔어. 갔더니 블레셋 병사들이 전부 쫄아갖고 숨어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 둘이 딱 나오니까 신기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야, 이리 올라와 그런 거예요. 그때 요나단이 뭐랜 줄 알아요? 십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셨대요. 아, 이거 자기가 정한 거잖아. 갔을 때 저 사람들이 올라오라 그러면 하나님 붙인 거고, 우리가 내려갈게 하면 안 붙인 거라고 누가 정했어요? 자기가 정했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실지 몰라. 전쟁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아. 이렇게 딱 믿고 올라가갖고 자기가 정한 거예요. 올라오라 그러면 하나님이 붙인 거고, 내려온다 그러면 안 붙인 거래. 근데 병사들이 올라오라 했어. 그래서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붙였다. 가자. 올라가갖고 요나단하고 두 그 부하가 한 일은 뭐냐면 적군 이십 명 죽인 거예요. 몇 명 죽였다고요? 이십 명 칼로 죽였어. 적군은 몇 명인데?
말도 안 되는 숫자인데 이십 명 죽였어요. 근데요, 그 순간에 이십 명 죽인 순간 그 블레셋 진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난, 큰 떨림이 일어난 거예요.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적군이 뿔뿔이 흩어지고 결국 이 전쟁을 승리하거든요. 요나단 보면 어떻습니까? 어찌 보면 돈키호테 같고 말도 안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뭘 믿냐면 하나 전쟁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일하시면 돼. 이 믿음을 가지고 정말 어찌 보면 어리석고 바보 같은 일을 실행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다시 새롭게 다가옵니다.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무엇으로 살아야 될까요? 계산 아닙니다. 인간적 지혜, 지식 이것도 아니고 무엇으로? 믿음으로. 과연 그렇게 살 수 있는가? 늘 계산이 되는데 말씀 그대로 믿고 그 말씀 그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저와 여러분에게 희망찬 도전, 새로운 도전, 남은 인생이 그런 믿음의 삶을 사는 이런 도전, 이런 도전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